늦은 밤 끄적여보는 내 이상형. 나는 성격을 정말 많이 봐. 일관되고 꾸준한 성격. 여사친 없음. 근데 여기서부터 약간 이런 게 이거는 말이 안 돼요. 왜냐면 그 여성분들이 여, 그러니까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으면 많은 분들은 다른 여성분들에게 다 인기가 많아요. 왜냐면 사람 보는 다 비슷하기 때문에. 회평 아님 여기까지 좋고, 표현에 적극적임 이것까지 좋고, 누군가에게 맞춰갈 의지 있음 이것도 좀 약간 애매해요. 왜냐면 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했듯이 여성분들에게 인기 있는 인기 있는 남자분들은 다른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거든요. 근데 이, 이거는 조금 인기 요소가 아니긴 해요. 사과에 인색하지 않음 이것도 좀 이상해요. 왜냐하면 사과하는 사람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그리고 아시겠지만 뭐 이재용 회장님이 여러분한테 아침마다 갤럭시 쓴다고 사과하지 않잖아요. 갤럭시 에러 난다고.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약간 자기 변명으로 변명이 많은데 이 년간 솔로 지내 독거노인의 길을 걷고 있어. 아마 이 년간 솔로로 지내는 듯한 변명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. 이거는 괜찮고, 일관되고 꾸준한 성격은 괜찮고, 회평 아니면 이거까지 괜찮고, 표현에 적극적임. 야, 그 저것도 별로고 이거 두 개만 정상이라고 봐요. 일관되고 꾸준된 성격. 그리고 뭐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겠죠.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 중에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이상형으로 해서 자신만의 무슨 뭐 아이돌을 머릿속에서 만들지 말고 그냥 사람 만나면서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사람들을 계속 만나가야 돼요. 이분도 제가 볼 때는 이 년간 솔로로 지냈다는 게 그냥 그 커플 솔로뿐만 아니라 사람 자체도 안 만나신 것 같은데 사람을 계속 만나야 돼요. 사람을. 그러니까 사람을 어떻게 만나죠? 아, 여러분 아침, 아, 아침 가면서 그냥 유심히 쳐다보세요. 사람. 그러면 그 반대편 사람이 야, 뭐, 이 사람 뭐지? 할 거예요. 그러면 근데 그, 그렇게 그냥 알아가는 거예요. 뭐 일단은 뭐 눈이라도 마주쳐야지 알지 그냥 혼자서 이렇게 생각하면은 끝도 한도 끝도 없습니다.